이거는 불마왕 떡볶이고요. 이건 트러플 크림 떡볶이입니다. 오, 잘 내려간다. 눈물 날 거야. 와! 와! 어떡해?
배달 왔다.
감사합니다. 짠. 맛있겠다. 내가 먹을게. 먹어볼게. 트러플.
이거는 불마왕 떡볶이고요. 이건 트러플 크림 떡볶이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짜란.
짜잔.
Hi! 저희 오늘은 떡참의 신상 트러플 크림 떡볶이랑 불마왕 떡볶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마왕. 이거는 겁나게 맵다고 해요. 여기 여기 보면 아시다시피 맵주의라고 쓰여질 정도로 엄청 매운 떡볶이라고 합니다.
난리가 나요.
여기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찜닭, 두찜 가게에서 낸 떡볶이 브랜드예요.
떡참, 떡볶이 참 잘하는 집인데 줄여서 떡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맞아요.
어, 두찜에도 아마 나는 이 메뉴 두 가지가 나온 걸로 아는데 떡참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두 가지 메뉴가 신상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맞아. 음, 저는 매운 거를 즐겨하는 편이고 얘는 맵찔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솔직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고!
어야, 맞네. <laughs> 트러플 냄새.
와, 냄새 진짜 세다.
오와이.
떡볶이가 이렇게 고급질 일이야?
오.
짜란.
저희가 크림에는 중국 당면을 추가를 했어요. 짜란.
여기가 좋은 게 비엔나 소시지가 기본 토핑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음. 근데 내가 트러플도 조금 약한 편이거든?
음.
약간 굉장히 굉장히 어렵다.
오늘 좀 약해요, 이분. 이분 트러플에 약하고 매운 거에 약한데 오늘 딱 그 두 개라서 음, 볼만할 것 같아.
음. 짠.
중국 당면. 음.
음.
음, 되게 진하다.
근데 향만큼 트러플이 진하진 않은데?
음, 음.
나는? 나는 크림 소스가 조금 더 센 느낌이야.
음.
트러플보다는.
약간 스프 같아, 스프.
음.
트러플 스프.
그리고 중국 당면이 안 질겨요.
음, 되게 부드럽다.
되게 야들하지 않아?
음.
약간 그 한국 당면 식감 같아.
잘 삶았네.
음.
근데 좀 약간 떡볶이가 묵직하면서 부드러워서 목구멍에서 약간 이렇게 슬라이딩하는 느낌이야.
음, 어어어.
약간 그 느낌 아니야?
약간 무겁게 내려가는 느낌.
음.
음. 누들밀떡.
음. 누들밀떡.
음.
음. 맛있다. 어, 약간 매콤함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살짝 매콤함이 있다니까? 뭔가 있어.
약간 매콤함이 고춧가루 걸리는 느낌처럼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좀 탱글한 소시지야.
음. 약간 터지는 소세지.
음.
음. 근데 내가 트러플을 못 먹는데 먹을 수 있을 정도.
뭐, 음, 음.
음.
중당 진짜 잘 삶았다.
그치.
음.
괜찮지?
지금까지 토핑한 중당 중에 제일 부드러워.
말해주세요.
음.
음, 음.
이것도 크림소스랑 만나야지 더 맛있네.
감자도 무조건 시켜 드세요.
사이드를 좀 많이 시켜야 될 것 같아.
음, 많이 시키셔야 돼. 음.
많이 시켜야 될 것 같아.
근데 저는 약간 이거 계속 먹으니까 좀 매콤한 게 땡겨. 느끼할 것 같아서 이걸 먹고 싶어.
음.
떡참의 큰 그림. 이거 먹을 때 이것도 시켜라.
음, 두 개 시켜라.
음. 자.
짠. 보이시나? 이게 불마왕 떡볶이인데 한때 조금 매운맛 챌린지로 유명했던 불마왕 라면 그 회사랑 같이 만든 떡볶이라고 합니다.
음. 음. 콜라보. 음. 저희 여기에다가는 넓적당면 추가했어요.
음.
찜닭에 들어가는 그 딱 그 당면.
음.
그리고 이거 되게 신기한 거. 어묵이 진짜 커.
음.
이만해요.
아,
먹어야 돼. 광고주님이 뭐라 하겠어?
근데 냄새는 그냥 학교 앞 떡볶이 냄새야.
어? 어, 어묵 이것도 들어가 있다.
오, 그럼 너무 맛있다.
먹어.
아니 근데 또 이렇게 하고 생각보다 그냥 아 뭐야 약간 이럴 수 있어. 아니야?
도전. 떡으로 도전. 오 대? 어묵?
어디 어머 어머 어묵으로 할게요.
어묵? 어묵, 어묵.
어묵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오, 오는데?
온다. 슬슬 온다.
오는데? 난 먹자마자 혀 막 때리는데? 매운데?
약간 입안이 화해진, 화해진 느낌이야. 그치?
매운데?
화하지?
나 지금 귀까지 왔어.
아 진짜?
자, 일 단계 혀, 이 단계 살짝 목 갔다가 그 다음 귀가 아파 지금.
나 아직 견딜 수 있어.
어, 의외 센데?
어, 야 당면으로 가보자.
<laughs> 오, 나 감자 먹고 싶은데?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매운, 매운데?
일단 당면으로 갈게요.
매운데?
Three, two, one.
안 매워?
와, 진짜 매워.
매운데? 눈물 날 것 같은데?
와, 와, 어떡해? 아, 너 얼굴 빨개지지 않았냐?
어, 약간 빨개지는 것 같아.
그치?
와, 아파. 아, 매운데? <laughs> 아, 아.
<laughs> 와.
음, 아파요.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울어, 울어.
<laughs>
와.
와, 이렇게 매운 걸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 것 같아.
야, 나 너무 아파.
와, 매워. 아직 떡도 안 먹었는데? 콧물 나.
와, 다 먹어. 먹고 있다. 와, 매워요. 진짜 매워. 와.
이거 물고 있어. 물고 있으면 좀 낫다.
아, 얼음 갖고 올걸.
매운, 매운 걸 알고 이렇게 힘들면서도 계속 손이 갈 것 같은 느낌이긴 해.
아, 그래?
그리고 또 아파하고 또 먹고 아파하고.
망각의 동물이네, 완전. 저는 크림으로 정착하겠습니다.
아, 꿀팁!
<laughs>
이 크림이랑 이 불마왕이랑 섞으면 로제처럼 이렇게 주황색이 된대요.
아,
근데 그게 진짜 맛있대요. 아휴.
이거 중국 당면 먹어봐.
맛있어?
응, 약간 위로해줘. 아, 나 일단 조금 치유, 조금 치유만 하고.
음, 음.
그치?
음. 어, 와, 진짜 신기하게 이거 한 입 딱 먹고 나니까 괜찮아졌어.
응? 응.
또 중국 당면이 면적이 넓잖아.
음.
그러니까 혓바닥을 딱 감싸줘.
음. 아.
저희가 조금 혼이 빠져 있어서 새우튀김으로 달래주려고요.
<laughs> 진짜 빠졌는데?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약간 어, 개포, 개포항 가서 파는 새우튀김인 거 마냥.
속초 같은 데 가면은 새우튀김. 아,
음! 우와!
음, 맛있다.
이게 다진 새우살이 아니고 진짜 그냥 그 통새우 있잖아.
음, 음.
그거. 이거면 다시 불마왕을 먹어볼 생각이 있어요.
찍먹해봐.
어묵을 감싸볼게.
굉장히 나서는데?
<laughs> 나, 나대는 대로 <laughs> 말하고 싶었지.
<laughs>
<laughs> 떡에 소스가 잘 안 배었으면 좋겠다. <laughs> 소망.
음, 안 매운데?
음, 떡이 제일 안 맵고 그 다음 어묵이고 그 다음 당면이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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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괜찮아.
<clears throat> 아.
이거 잘못 사례 들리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그 현존하는 매운 떡볶이 중 제일 매운 것 같아.
맞아.
어.
근데 되게 도전의식을 부르는 떡볶이는 확실해.
어, 나 좀 맵부심 있다 이러면은 일단은 이거 같이 시키세요.
음! 자, 매울 땐 치즈라고 배웠습니다.
잘 배웠네. 어머니 성함이 뭐야?
우와. 오, 잘 늘어난다.
내가 잘하는 거 아닐까? 히히.
우와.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치즈 추가한 게 훨씬 사람이 먹을만 하네.
나 이렇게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난 그래도 아니야. 근데 섞어서 먹어봅시다.
응, 섞어 먹는 게 그렇게 맛있죠. 알죠?
꼭! 이거 일부러 공정하게 먹기 위해 오 대 오로 맞췄어요.
섞으니까 색깔이 로제 색깔이야.
딱 로제야, 로제.
어. 이렇게. 음. 음. 첫 맛은 트러플 크림이고 끝맛은 불마왕이다.
어, 어, 정확해.
음.
맨 처음에 트러플 향이 확 나가지고 어, 뭐야?
음.
불마왕 맛이 먹혔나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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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정도면 먹을만하다.
와, 근데 웹질이는 비율을 잘못 <laughs> 비율을 오 대 오로 할 게 아니네.
음.
칠 대 삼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
음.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남은 불마왕도 먹을 수는 있어.
어, 먹을 수는 있어. 이제 먹을 수가 있는 떡볶이가 돼.
음. 음.
음, 밥도둑이에요 이거. 약간 맵싹한 로제.
음.
크림 맛 덜하고 얼얼한 로제.
음, 음.
음.
로제가 평소에 느끼해서 잘 못 먹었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떡참의 신상이라는 불마왕 떡볶이와
트러플 크림 떡볶이를 먹어보았습니다.
나.
아, 안 하면 아, 매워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네.
음. 일단은 이게 진짜 너무 매워서 이, 이 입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고 먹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맞아요.
쉬었다 먹고 쉬었다 먹고 쉬었다 먹고 해가지고 진짜 한 두세 시간 먹은 것 같아.
음. 가만히 지금 혀가 아픈 상태라서 저희가 이렇게 말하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
아.
<laughs>
<laughs> 일단 트러플 크림 떡볶이는 살짝 매콤함이 가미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저희 팀원들도 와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고 다들 칭찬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음, 부장님도 같이 드셨는데 부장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여행 가서 먹었던 미슐랭 트러플 파스타집보다 트러플 크림 떡볶이가 맛있대요. 어.
어, 그럼 말 다 한 거지 뭐.
근데 와 이거 극찬이다 이제 이랬는데 영상을 안 찍었어.
아이.
어, 저만 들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 정도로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만족감이 되게 높은 맛.
응. 맞아.
음, 음, 음.
불마왕은 좀 도전의식이 강한 분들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예 좀 이거는 좀 맛보기로 조그맣게 팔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절반 사이즈로.
음, 아니면 소스라도.
응. 어. 저도 나름 맵부심이 있는 사람인데 저한테는 힘들었어요.
아, 다 힘들었어요. 모두가 힘들었고 사실 불마왕 떡볶이 먹고 그러니까 어디가 한 대 맞은 것 같아요.
어.
약간 정신이 약간 없고 좀 약간 정신을 못 차려.
영혼 갔어. 약간, 약간 해로 술 먹는 기분 아니야?
어, 약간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약간 해롱거려.
나, 나 지금, 지금 갑자기 술 먹은 것 같아. 근데 한 번쯤은 진짜 드시길 추천드려요.
어.
특히 트러플 하나, 불마왕 하나 시켜서 하나하나 먹다가 섞어 드셔보셔야 돼요. 요즘 로제가 조금 질렸다 하는 분들은 추천.
음. 왜냐면 트러플 크림이어서 일반 로제랑도 좀 달라요, 또.
음, 좀 더 고급진 맛이에요.
어, 약간 좀 풍미가 조금 있는 맛?
그러면 저희 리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맛있는 떡참 되세요.
그럼 아프게 먹었어, 아프게.
안녕. 안녕. 아씨, 왜요?
<laughs> 조용히 좀 하세요, 진짜.
<laughs>
<laughs> 무슨 일 초에 한 번씩 쓱거려. 너
김 먹는 게 <laughs> 먹어. 아유.
왜요?